자, 먼저 수직선 먼저. 자, 얘가 일 번. 자, 가로로 쭉 가지고 가서. 자, 얘가 이 번. 자, 몇 배 가냐면 한 배, 두 배, 조금 가주세요. 두 배, 조금 더 가서. 자, 이 번 자리가 될 때가 어디 있는지 여기 가지고 와서 여기. 자, 모아주고. 자, 여기는 조금 낮아요. 자, 낮게 잡아주고. 자, 윗면. 자, B로, 자, B로 간다. 모아준다. A로, A로 모아준다. 자, 가지고 가서 언젠간 만날 수 있게 이렇게 줄어들겠죠. 자, 일단은 첫 번째 있는 거 먼저 그릴 건데, 자, 침대가 바닥에서 떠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안쪽에다가 밑면과 깊이를 나타내 보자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자, 안쪽 프레임에 살짝 잡아보자. 자, 여기 얘도 여기. 여기 이제 매트리스가 들어갈 거에 쭉 그려 넣는다. 약간 살살 떨면서 넣어주고 봉긋. 자, 다 그리지 않고 살짝 앞으로 내어서 여기 밑에는 침대 프레임이 들어가요. 그래서 두 줄, 자, 쭉 가지고 가서, 자, 여기까지 해놓고 프레임 두께를 정한다. 자, A로 가게끔. 자, 여기 헤드는 거의 일자네요.
자, A 방향. 자, 여기서 스톱을 하고 뭘 하냐면 베개를 넣을 거예요. 자, 삼각형. 자, B로 쭉 가준다. 여기 폭만큼 여기에서도 음, 살짝 들어가 주는 게 좋겠죠. 자, 이만큼, 여긴 요만큼. 자, 이 상태에서 원기둥 했던 거 생각나지, 얘들아? 원기둥을 그려 넣는다. 볼록. 여긴 조금 더 볼록. 뒷면에서 베개 완성. 자, 여기까지 해놓고 살짝 위에를 지워주세요. 지우고 여기 말고 약간 일 밀리미터 위쪽에다가 줄 그어놓고 방향은 어디 방향으로? 자, B 방향으로 살짝 와서 살짝 라운드. 자, 밑으로 지나가는 라인, 위로 지나가는 라인 해서 자, 우리 커튼 배워서 쭉 살살살 흐린 선으로 빼서 마무리. 자, 헤드 진하게 바닥선까지 해서 짠. 완성되겠어요. 여기까지 해보자. 사이드 테이블까지는 안 그려도 돼요.